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완전히 이제 뭐 빼도 박도 어, 못하는 어, 겨울로 들어왔습니다. 어, 뭐 젊은 사람들 용어로 빼박이라고 돼. <laughs> 이제 겨울 들어와서 빼박이요. 뭐 이러더라고요. 예. 어, 아무튼 돌아갈 수 없는 음, 상황이고 겨울을 통과해서 어, 겨울이라는 터널을 지나서 어, 따뜻해지는 봄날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 그래도 어차피 절기상 양력으로 이천십구 년도 이월 사일 날, 아, 입춘이 들어오기 때문에, 에, 들입자, 아, 들어올 입, 어, 봄춘자, 봄이 들어오는, 어, 그런 절기가, 아, 이월 사일 날, 에, 되지요. 어, 입춘이 지나도 가끔 눈이 내릴 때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사월 초까지 이 눈이 왔어요. 한방눈이 사월 달까지. 근데 아무튼 뭐 왔다리 갔다리 하긴 하는데 어차피 절기상 이월 사일까지는, 어, 보-, 어, 입춘일까지는 겨울을 통과해야 돼. 예, 지금부터 이 추운 겨울, 예, 차갑고 냉한 이 기운하고 잘 싸워서 이겨내야지, 예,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춥지 않도록, 어, 여러분들 다 몸 조심하시고, 특히 이럴 때에는, 매우 추울 때에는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좀 뭐 고달프죠. 어, 뭐 이렇게 배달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나 밖에서 외근하시는 분들, 또 이제 이런 이제 바닷가나, 아, 그런 쪽에서, 어, 근무하시는 분들이 조금, 음, 이 겨울에, 에, 조금, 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열악하죠. 어, 그래서 일하기 제일 좋으신 분들은, 어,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에, 뭐 그렇게, 어, 밑에다가, 어, 온풍기, 온열기를 놓고, 어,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편하게 일하실 수 있는, 어, 분들의, 에, 이제, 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특히 자기 사무실 있으면 뭐 자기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뭐 편하겠죠. 춥지는 않겠죠. 어, 근데 밖에서 어쩔 수 없이 일할 수밖에 없는 분들은 좀, 음, 고달픕니다. 그래도, 어, 어떻게 하겠습니까? 팔자르니 하고 그냥, 음, 운동 삼아서 열심히 먹고 따뜻한 커피라도 한 잔씩 먹으면서 이겨내시는 수밖에 없죠. 어, 하지 못하면 어떻게 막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할 수는 없잖아. 그냥 그러면 그냥 뚫고 나가야죠 뭐. 어, 어, 추운 것도 즐길 수밖에 없죠. 어, 다 아무튼, 어, 계절이 이렇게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 세월이 지나고, 어, 새해가 들어오면서 한 살 한 살 또 이렇게 이제, 에, 먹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이제 삼재라고 해서 삼 년 동안, 음, 좀 운이 하락하든지 운이 막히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삼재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도 조심해야 될, 해야 될 띠라고 해갖고 유튜브에 엄청 많은, 어, 그 무당님들이 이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 방송을 보다 보면 참말로 답답하고 무식, 무식, 그런 무식이 없다는 거를 또 한번 느끼고, 어, 제가 하는 이 말을 공감하시는 분들은 어, 약간 그래도 사주 책이라도 보고 만세력을 보고 사주라도 뽑을 줄 아는 분들은, 어, 왜 무당은 아니어도 만세력 뽑을 줄 아는 분들 많거든요. 그분들이 볼 때는 그 무당들이 무슨 띠 무슨 띠 조심하라는 게 얼마만큼 어, 터무니없고 허무맹랑한, 어, 소리인지 압니다. 어? 사주 철학점 본 사람들은 이 무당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조심해야 될 띠, 뭐 이천십구 년도에 대박나는 띠, 그런 방송한 사람들이 참 무식하다는 거를 알게 됩니다. 알고 있어. 근데 그거 뭐 뭐라고 할 수도 없죠. 뭐. 그죠? 자기가 나와서 주장하는 건데. 띠만 가지고 유튜브에 나와서 뭐 이천십구 년도에 대박나는 띠, 뭐 그런 거 한 사람들 있죠? 아무튼 여러분들이 뭐 알고서 뭐 기분 좋을 수, 이렇게 보시, 보셔도 알고 보시고, 물론 그 소리 듣고, 어, 뭐 기분은 좋을 수가 있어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아, 그러더라고요. 어, 뭐, 이 말띠가, 어? 삼재도 끝나고 이천십구 년도는, 어, 좋아질 거라고 했다고. 아니, 말띠가, 예? 삼재가 끝났다고 좋아지냐고요. 운이 들어와야 돼, 운이. 대운이 들어와야 돼, 대운이. 대운을, 대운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무당들은 전혀 모른다니까요. 그냥 삼재만 끝나면 좋아지는 줄 알아, 무당들은. 그래갖고 사람 잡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요. 예? 사업 운도 불 줄 몰라갖고 막 사업을 하고 하고 장사하라고 해갖고서 뭐, 응? 빚더미에 앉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무당들 말 듣고. 그래서 유튜브에 아무튼 많은 무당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여러분들 그냥 각자 알아서 그냥 들으세요. 믿거나 말거나. 그 사람들은 논리도 없이 근거도 없이 띠만 갖고 얘기하니까. 예? 그잖아요. 내년에 돼지 띠니까, 어? 일단은 뱀띠 조심하라고 하고, 어? 그리고 또, 어? 용띠, 애매한 용띠는 왜 끌어들여? 어? 어? 그잖아. 이거 책받침에 이거 여기 보면은, 여기에 보면 이거 뭐 용띠하고, 예? 예? 그 돼지, 돼지띠하고서, 어? 원지살 끼니까 뭐, 예? 안 좋다. 뭐, 뭐, 그렇게 뭐 얘기하는 논리 같아. 이거 지금 보니까, 예? 이거는, 예, 말이 안 맞아요. 이거는 쉽게 말하면. 예? 그래요. 내년에 이천십구 년도가 기해년이잖아요. 이게 용띠도 뭐 조심하라고 그래. 그거 뭐 원지살 꼈다고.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전혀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원진살하고는 아무 작용 상관도 없어, 그런 거는. 근데 이제 좀 충돌되는 거, 어, 그런 거는 조금 증세가 나옵니다. 근데 충돌도 세게 들어오느냐 약하게 들어오느냐. 어, 쉽게 말하면 내년에 에, 돼지띠란 말이에요. 돼지띠. 예? 돼지해인데 뱀띠하고는 충돌이 됩니다. 근데 그 뱀띠도 어, 여러 가지가 뱀띠가 있어. 어, 쉽게 말하면은 뭐 을사생도 있고 계사생도 있고, 어? 뱀띠가 많잖아. 뭐 여기 보면은 또 뭔 뱀띠가 있냐. 신사생도 있고 신사생 뱀띠도 있고, 어? 계사생 뱀띠도 있고, 어? 이 뱀띠가 있잖아. 을사생 뱀띠도 있고, 어? 정사생 뱀띠도 있고, 어? 신사생 뱀띠도 있고. 뱀띠인데 틀리단 말이에요. 똑같은 뱀이 아니요. 백사가 있어. 어? 신사생 같은 경우는 백사야, 백사. 하얀 뱀이요. 어? 쉽게 말하면은 을사생은 청사야, 청사. 어? 파란 뱀. 그러니까 일단은 충돌은 되긴 되는데 이 충돌이 되는 게 강하게 충돌이 되느냐 약하게 충돌이 되느냐 그거를 사주 공부한 사람은 알 수 있어요. 근데 무당들은 그건 몰라. 그냥 뱀띠는 다 충돌되는 줄 알아. 어? 쉽게 말하면은 응? 내년에 기해생이니까 예를 들면 신사생 같은 경우는 을사하고 신사 이것도 충돌이 뱀에서 뱀하고 어 돼지는 충돌이 되는데 내년에 기해년이잖아. 이게 신사하고 기해생은 어, 충돌이 잘 안 돼. 왜냐면 천간에서 작용을 많이 하거든요. 띠만 갖고 사해충이 되기는 하는데 지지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이 천간에서 어? 천간에 뭐요? 어, 신사생은 신금이잖아. 내년에 기해년 기토잖아. 토하고 신금은 토생금으로 융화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충돌로 말하면은 어 그냥 어 이거 밑에가 어차피 지지는 충돌이 되니까 충돌로 말하면 내년에는 그 사람들은 요 정도 충돌이야. 요 정도 충돌. 그럼 어떤 어떤 뱀띠가 충돌이 세게 일어나냐? 예, 내년에 기해년이잖아. 근데 을사생들이 있어. 을사생들. 이 을자가 들어가 있는 을사생들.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 육십, 아니, 오십사 세네. 오십사 세인데 오십오 세 들어가는 을사생들. 어, 요 을사생들. 을사생은 내년에 그 을목이 내년에 들어오는 기해년의 기토를 을목이 치게 됩니다. 그래서 신사생은 아까 조금 아까 이렇게 충돌된다 했잖아. 을사생은 내년에 어떻게 충돌이 되느냐? 완전 이런 충돌이야. 그냥 만 깨지는 충돌이야. 이 정도로. 신사생은 이렇게, 을사생은 이렇게.
같은 뱀띠인데 강도가 틀리잖아. 이렇게 충돌되는 거랑 이렇게 충돌되는 거랑, 예를 들어서 기싸대기를 이렇게 때리는 거랑 이렇게 때리는 거랑 똑같아? 바로 그런 이치인데 이거를 무당들은 모른다는 얘기야. 왜? 육십갑자를 제대로 공부를 안 해가지고 몰라. 신사생이 무슨 색깔인지 을사생이 무슨 색깔인지 백사인지 청사인지 그거를 몰라요. 어? 구분도 못해. 그냥 뱀띠면 뱀띠인가 보다 그러고 있어. 어? 그리고 충돌되니까, 예? 내년에 치고 들어오네 이렇게 해갖고서 또 안 좋게 이제 막, 막 구라쳐 갖고서 이제 막 삼재풀이 따먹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뱀띠가 충돌은 되긴 되는데 약하게 충돌되고 이 정도 충돌되고 이렇게 충돌되는 게 있고 그래. 지금은 그러면은 삼재가 아닌 상태에서 충돌되는 게 있어. 또 뭐 삼재만 다 나쁘가? 내년에 조심해야 될 띠가 또 있단 말이에요. 먼저 번에도 내가 뭐 살짝 방송을 했는데, 예를 들면 어, 을미생 같은 경우 지금 네 살이니까 내년에 다섯 살 되죠? 내년에 다섯 살 되는 애들은 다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 조금 조심은 해야 된다. 내년에 다섯 살 되는 애들은 다섯 살 되는 애들이 운 나쁠 게 뭐가 있어? 어린애들이 운 나쁠 때는 좀 병원에 많이 간다든지 조금 아플 수가 있다든지 뭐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을미생 양띠잖아. 근데 양띠하고 내년에, 예? 돼지띠하고 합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또 볼 수 있을 거란 말이죠. 합은 합이지. 합은 합인데 이 을미생은 을미할 때 그 을목하고 내년에 기해생, 기해년 할 때 그 기토하고 을목이 들어오는 기토를 또 친단 말이에요. 충돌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지에서는 합은 이루지만 하늘에서는 충돌이 되니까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치는 형국이다. 쉽게 말하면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치면 어떻게 됩니까? 벼락이 때리죠? 벼락 때리면 운, 운 나쁜 사람들은 사망도 하는 거야. 하늘에서 벼락을 치잖아. 하늘에서 우르릉 쾅쾅 벼락 치면은 야호 기분 좋다 편안하다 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 어쨌거나 벼락은 안 맞아도 어우 어우 깜짝이야. 조심하게 된단 말이에요. 심리적으로. 그런 거예요. 이치가. 그러니까 내년에는 삼재가 아니어도 을미생 같은 경우 다섯 살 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되고, 또 조심해야 되는 거, 어? 을유생 같은 경우는 또 조심해야지. 예, 을유생들. 쉽게 말하면 이 을자가 들어가 있는 사람들, 어, 요 나이 때는 제가 공개를 하면 내년에 이천십구 년에 오자로 끝나는 나이들이에요. 대부분. 다섯 살, 열다섯 살, 스물다섯 살, 예, 뭐 서른다섯 살, 마흔다섯 살, 오십오 세, 육십오 세. 내년에 오자 나이들, 예, 요 나이들이 대부분은 조금 충돌이 일어나고 몸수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요 나이대들이 오자가 들어가 있는 나이대들이 대운이 안 들어있거나 운이 안 좋은 상태에서 충돌까지 되면 사업하는 사람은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어, 또 교통사고도 일어날 수 있고, 삼재와는 무관하게, 삼재가 아닌 띠들이에요. 이거 을미생 다섯, 내년에 다섯 살은 삼재도 아니요. 어, 어, 쉽게 말하면은. 그리고, 어, 을해생, 음, 내년에 스물다섯 살은 삼재도 아니야, 을해생은. 그쵸? 그리고 내년에 마흔다섯 살 이 을묘생들, 예, 이것도 삼재도 아니고요. 어? 삼재 아니에요, 절대. 예? 그리고 내년에 육십오 세 을미생도 삼재도 아니야. 그런데 내년 운하고 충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좀 충돌이 되거나, 아, 마찰이 생기거나, 아, 그럴 때는 조금, 어, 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아, 아무튼, 어, 내년에, 어, 사십오 세, 사십오 세가, 어, 그래요, 을묘생 맞아. 어. 제가 이제 말을 혹시 잘못했나 해갖고 정정하려고 이제 했었는데, 어, 맞습니다. 어, 정확합니다. 아무튼 내년에, 에, 을자가 들어가 있는 띠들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삼재들은 뭐 뱀띠, 소띠, 닭띠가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데, 그 삼재 중에서도, 어, 조금 더 강력하게, 예, 조심해야 되는 삼재가, 아, 육십오 세, 예, 육십오 세, 예, 내년에, 예, 아니, 육십오 세가 아니라 오십오 세구나. 어. 내년에 오십오 세 되는 삼재 조심해야 돼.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삼재입니다. 뭐 뱀띠, 소띠, 닭띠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운 들어있는 삼재 중, 운이 들어있는 삼재들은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 근데 운이 들어있다고 하더라도 내년에 오십오 세 을사생, 음, 요 삼재들은 조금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아, 특히 조심해줘야 돼요, 을사생. 그리고, 어, 서른다섯 살, 아, 여기 을축생, 음, 요 삼재도 내년에는 조금 조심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을사생이라고 이제 이렇게, 에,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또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에, 두 번째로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에, 요 계사생들, 예, 계사생들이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천십삼 년생이니까, 어, 내년에, 에, 일곱 살이 되나 보다. 어, 그러네. 예, 이천십삼 년생 내년에 일곱 살, 이천십구 년도에 일곱 살 되는 계사생들은 좀 요것도 충돌이 되는, 일어납니다. 천간지지가 충돌이 일어나니까 얘네들도 건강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육 세, 육십육 세 계사생, 예, 오십삼 년생이죠. 요 사람들도 어, 몸수 건강을 조심해야 돼요. 내년에, 예, 육십칠 세에 들어가나 보다. 어.
그러네. 내년에 육십, 이천십구 년도에 육십칠 세 되는 계사생들, 어, 요 나이가 되시는 분들은 내년에 각별히 조심을 해줘야 돼요. 오십삼 년생입니다. 아, 그리고, 음, 계미생, 계유생, 계해생, 어, 계축생, 계축생은 칠십삼 년생이죠. 계묘생 육십삼 년생, 계해생 팔십삼 년생, 그 다음에 계유생 요것도 삼재에다가 구십삼 년도, 구십삼 년생입니다. 이십칠 세 들어가고, 계미생 이천삼 년도 계미생 내년에 십칠 세 들어갑니다. 요 띠들이 이 조심을 해야 돼. 삼재는 아닌데도 조심을 해야 되고, 거기다가 계유생 구십삼 년도, 어, 삼 년생 이십칠 세는 삼재까지 겹쳐 있는 형국이고, 칠십삼 년생 계축생 사십칠 세 들어가는 요 띠들은, 어, 충돌이 되는 형국에다가 삼재까지 겹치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 오십삼 년생 육십칠 세 되는 사람들은 천간지지 다 충돌이 되니까 이 사람들은 매우 조심해야 돼요. 이, 이게, 이게 쉽게 말하면 충돌되는 지수가 완전히 그냥 뭐, 어, 기둥이 부러지는 형국이고 폭탄이 터지는 그런 막 빵 하는 그런 형국이야. 요 조금 전에 얘기했던 뭐 계미생, 계유생, 계해생 이런 사람들은 그냥 조금 이렇게 요 정도 충돌인데, 여기 개, 계사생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막 이 컵하고 이 컵이 그냥 막 빡 그냥 완전히 부딪혀서 둘 중에 하나 깨지는, 속된 말을 쓰면 작살나는 그런, 어, 운세로 부딪히게 됩니다. 이런 거를 보고 예측을 해서 삼재풀이를 하고 또 액매기도 하고 그렇게 풀어내고 하는 거지, 무조건 뭐 뱀띠, 소띠, 닭띠만 됐다고 다 조심하라고 하고, 어? 그리고 또 뭐 이게 뭐 개미생, 개해생, 뭐 계묘생 이런 띠들은 뭐 삼재도 아니야. 근데 그냥 넘어가나? 이런 띠 이야기한 무당은 유튜브에 단 한 명도 없어 지금까지. 맨날, 예? 올해 조심해야 될 띠, 닭띠, 소띠, 뱀띠. 아이고 그거는 여기 책받침에도 나와 있어. 여기에, 이? 여기 뱀띠, 닭띠, 소띠, 이? 돼지해에 들삼재, 쥐띠에 눌삼재, 소띠해 날삼재. 아이고 이런 걸 갖고 방송을 하는 거야. 어? 허접하잖아, 허접하잖아. 어? 이것만 갖고서. 어? 그러니까 삼재가 아니어도 요런 띠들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내년에 다섯 살 을미생도 좀 조심해야 되고, 어, 내년에 스물다섯 살 어, 을해생. 아까 그랬어요. 다섯 살 나이. 다섯 살 나이들은 내년에 조심해야 돼. 오 세, 십오 세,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칠십오 세들은 내년에 아무튼 각별히 조심해야 되고, 음, 내년에 오십오 세 되는, 어, 여기 을사생은 매우 조심해야 돼. 을사생하고 내년에, 에, 육십칠 세 되는 계사생은 매우 조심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 병원에 거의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람은 이런 경찰서나 뭐 교도소나 그런 쪽에 들어갈 수도 있고, 운이 안 좋은 상태에서 충돌이 되면 폭삭 사업이 망할 수도 있고, 어, 각별히 좀, 어, 조심을 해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조심해야 될 띠, 예, 이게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음, 쉽게 말하면 이 유튜브에서 띠만 가지고 뭐 이천십구 년도에 대박나는 띠, 뭐 이천십구 년도에 조심해야 될 띠, 뭐 뱀띠, 소띠, 닭띠 이렇게 삼재만 갖고 거들먹거리고 이야기한 그런 방송을 한, 어, 그 무당님들 방송을 보, 이렇게 제가 한 번씩 보면 진짜 답답해요. 하, 막 한심하고 답답하고 막 그래요. 막 쉽게 말하면 일 더하기 이는 어, 삼을 가지고 막 방정식 막 그런 걸 막, 음, 풀으려고 하는 그런, 어, 이치랑 똑같은 거예요. 어, 그런 거 얘기 듣고 전혀 현혹되지 마시고 하나도 안 맞아. 다 틀린 거예요. 하나도 안 맞아. 맨 띠만 갖고 <laughs> 이천십구 년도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아이고 뱀띠, 소띠, 닭띠 내년에 다 죽었네. 예? 그런 논리로 보면 뱀띠, 소띠, 닭띠 중에서 운 들어온 사람, 대박나는 사람도 많아요. 어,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돼. 충돌이 살짝 되느냐, 중간 정도 되느냐, 빡세게 충돌되느냐, 그 정도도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줄 알아야지 사람 운명을 에, 이야기하고 어, 판단할 수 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아무튼 어, 그 사주팔자를 에, 그 풀거나 정확하게 에, 분석을 해야만이 그 사람의 운명을 알 수가 있지, 사주팔자 풀지를 않고 띠만 가지고는 그 사람의 운명을 절대로 모릅니다. 그거를 알고 있는 무당들 하나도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무당들은 신점 영 점을 치기 때문에 사주팔자를 또 풀면 또 모양 빠지고, 어? 귀찮아. 신점으로 팍 쳐야 되는데 거기다가 생년월일 묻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풀어야만이 조심해야 되는 삼재인지 좋은 삼재인지 나쁜 삼재인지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고, 사주팔자를 풀어야만이 삼재가 아닌 띠들도 어, 조심해야 될 띠가 많거든요. 어, 올 년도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도에 범띠, 말띠, 개띠 말고 어? 다 잘 됐나? 범띠, 말띠, 개띠가 아닌데도 올해 폭삭 주저앉은 사람 많아요. 잘못된 사람 많고. 그 삼재들도 아닌데. 그러니까 삼재만 갖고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주팔자를 풀지 않고는 운세 흐름을 정확히 알 수가 없다. 아, 그 이야기를 제가 또 해드리고 싶고요. 유튜브에서 띠만 가지고 방송하는 그거는 전혀 어, 보지도 마시고 어, 들어도 오히려 헷갈립니다. 아, 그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방송을 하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런 것은 음, 오히려 더 제대로 된 에, 정보를 분란시키고 어, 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에, 아무튼 각자 알아서 어, 잘 판단하셔야 되고, 사주팔자가 공부가 된 에, 그런 곳에서 어, 운 흐름을 어, 이렇게 분석하고 어, 보시는 게 에, 안심이 될 거예요. 무당들 이야기 들으면 내년에 에? 소띠, 뱀띠, 닭띠는 무당들 말을 빌리자면 다 죽었어. 니들 다 죽었어. 예? 뱀띠, 소띠, 닭띠는 삼재 안 풀고 니들 다 죽었어 이거야. 예? 그냥 그냥 무조건 겁, 겁, 겁나는 거야 그냥.
조심을 하고. 근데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히 무식, 무식이 하늘을 찌르고 땅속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 그 방송이니까 제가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음, 말씀드린 거고요. 쉽게 말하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에, 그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삼재가 아니더라도 어, 매우 조심해야 될 띠들이 또 있다. 어, 그리고 유튜브에서 띠만 가지고 이야기 방송하는 무당들 말은 신빙성이 전혀 없다. 어, 그 핵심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